안녕하세요, 캔디재용입니다. 아침에 일찍 지금 이제 호핑 투어하러 여기 샵으로 왔습니다. 가방 샀는데 여기도 파네요. 아, 검은색도 있네. 빨간색도 있고. 여기서 살걸. 투어 업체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배들도 많고. 저는 지금 fin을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Fin이 없으면 수영을 못해서. 빌렸습니다. 백오십 페소. 오. Thank you. 오. 구명조끼가 너무 커요.
Morning, everybody.
Morning.
Are you ready?
예. Academy friend.
Academy friend. Oh, school friend. Oh, everybody. I'm friend from South Korea. 안녕하세요. J Y and Kylie from South Korea, Philippines. No, no, no. South Korea.
야, 저거 나 개못 찍는데? 괜찮? 너가 원하는 구도가 있어? 어, 이곳은 숨겨진 해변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저희 첫 번째 spot입니다. 저 앞에 배에 띄어 있는 데만 색깔이 달라요. 나는 여지껏 스노클링 했던 데 중에 여기가 짱. 그냥, 그냥 밖에 나와 있어도 너무 이뻐. 여기. 와, 너무 이쁘다. 와, 이게 엘니도인가? 여기가 숨어 있어서 hidden beach라고 합니다. 와. 그니까. 와, 씨. 와, 뭐야 이거? 와, 바람 불어. 와. 아. 오, 야, 뭐가 빨려 들어가 여기.
와.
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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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나 지금 바위에 찍혔어, 씨. 우와. 역대 했던 스노클링 중에 단연 일 등이에요. 다른 데가 막 산호나 물고기는 더 이뻤던 것 같은데 이 view를 못 이겨요. 와. 와, 어떻게 이러지? 대박입니다. 와, 나는 갔던 스노클링 중에 최고였어.
진짜?
응.
맛있는
진짜 개미쳤다. 너무 이쁜데?
졸라 예뻐.
여기는 Secret Beach입니다. Secret Beach. 여기서 밥을 먹고 가나봐요? 느낌상? 아닌가? 고기다. 대박이다. 우와, 진짜 미쳤는데? 여기서 진짜 수영해야 된다. 와, 돌았다. 여기는 Secret Beach입니다. 우와.
야, 너 잘한다.
와, 귀 아파. 야, 존나 예뻐 진짜.
야, 여기, 난 여기
와, 미쳤다. 개 이쁘다 진짜. 요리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수영하고 딱 밥 먹으면 되겠다.
밥이다. Wow. 오. That's fine. 오케이.
Special delicacy ng aming uh, mga Palawenyo na real fish.
아, 내가 보는데.
Tatanggalin niyo muna yung skin, ma'am, ha? Hindi kinakain skin niya. Gana.
음. 와. View가 미쳤어요, view가. 음. 와. 엘니도가 엘니도 했다. 아. 지금 역대급입니다, 여기가. 역대급으로 좋았어요. 아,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근데 여기는 수영하는 사람이 없어? 무조건 카약이야? 배가 오자마자 카약들이. 근데 수영하는 거 추천하지 않네요, 여기서는. 카약을 하러 하네. 카약 하나에 삼백 페소라고 하네요. 사람들이 다 타서 그냥 타보려고요. 어, sorry.
Ah, it's okay. Sit down.
우와, 우와, 우와.
Chill, chill.
오케이, thank you.
So enjoy.
그래, 저기서 조용하게 가자.
하는 거야?
하고 있잖아, 지금.
너 가만히 있어. 어, 아, 자고 싶다, 그냥 여기서 한가운데서. 여기가? 쟤 뭐라 이거? 어, 끌어주는 거야? 오, 케드라오 라군? 얘가 케드라오 라군이라는 곳입니다. 오, 힘세, 힘세, 힘세. 아, 감사합니다. 야, 노를 진짜 이거 줬다가 이거 저으니까 확실히 다르네. 훅훅 나가. 야, 안 이쁜 데가 없네. 아, 좋다.
여기가 라군이구나.
어, 여기가 라군.
아, 진짜 집 앞에 이런 거에서 얼마나 좋을까.
우리가 딱 올 때만 되면 사람들이 쫙 빠져가지고 좋다.
그러네.
원래 나 필리핀에 관심 없었거든? 아, 여자친구 생기면 한번 와야겠다.
음. 한국 가면 얼마나 그리울까.
아, 필리핀 뽕만 못 잊으면 제주도나 갔다 와야겠다. 달려도 되냐? 고속, 고속으로 가도 돼? 고속 페리?
야야야, 이경이. 왜 이렇게 잘해?
어?
야.
와, 이게 뭔가 말을 못하겠어.
어, 아니고.
말인 못.
이 자연의 위험에 말을 잇지 못하네.
가자. 여기 얼마나 깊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날이 갑자기 흐려졌어요. 그래도 너무 이뻐요. 비가 많이 오네요. 근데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이런 데를 또 올 날이 있을까? 저는 투어가 이제 끝난 줄 알았는데 두 개가 더 남았대요. 미쳤다 진짜. 여기는 이제 헬리콥터라는 곳인데 왜 헬리콥터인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헬리콥터가 내리나? 헬리콥터 모양인가? 아, 모양이 헬리콥터 모양이어서 헬리콥터 아일랜드가 맞다네요. 우천 수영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아, 제가 수영을 잘 못해서 힘으로 수영해서 너무 힘드네요. 한국 가면 수영을 배우든가 해야지. 마지막 하나, 둘, 셋. 와, 죽겠다. 더 이상 못하겠어. 더 이상 못하겠어, 수영. 이제 끝난다. 끝. 와, 뭐지? 여기 겁나 재밌는데요? 여기가 지금 이 위. 사실 일 위도 될만한데 물고기도 엄청 많고 산호도 엄청 예쁘고. 어, 뭐지? 개 좋다. 헬리콥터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원래 여기 갔다가 한 spot이 더 있는데 거기는 스노클링을 못 하는데요. 그래서 그냥 가이드가 여, 여기서 그냥 오래 머물고 거기를 skip하는 게 어떠냐 해서 그러기로 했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이 위에요, 이 위. 아, 나 진짜 원 없이 했다.
아, 뭐?
퇴근. 후. 빡셌습니다.
Pero di sila yung mino, may mino rin talaga sila. Mga sisig.
Thank you.
And also to the chef on board, salamat.
으아. 아, 피곤해. 네, 오늘 이렇게 스노클링을 끝내고 이제 숙소로 들어왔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할 것 같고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